명강사로 소문난 사람이 있었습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세미나에서 그 강사가 열변을 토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 그 강사는 갑자기 십만 원짜리 수표 한 장을 높이 쳐들고 말했습니다. 여러분, 이 돈을 갖고 싶죠? 이 돈을 갖고 싶은 사람은 한번 손을 들어보십시오. 그러자 세미나에 참석한 그 수많은 사람들 대부분이 손을 들었습니다. 강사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습니다. 저는 여러분 중에 한 사람에게 이 돈을 드릴 생각입니다. 하지만 먼저 나의 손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더니 갑자기 쳐들었던 수표를 손으로 이리저리 마구 구겼습니다. 여러분, 아직도 이 수표를 가지기를 원하십니까? 사람들은 갑작스런 강사의 행동에 놀랐지만 역시 모든 사람이 손을 들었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더니 이번에는 그 십만 원짜리 수표를 땅바닥에 내던지더니 구둣발로 밟으며 더럽혔습니다. 그리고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구겨지고 더러운 그 십만 원짜리 수표를 집어들고 아직도 그 돈을 갖고 싶은지를 물었습니다. 또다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을 들었습니다. 이때 강사는 힘찬 어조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. 제가 아무리 이 수표를 마구 구기고 발로 짓밟고 더럽게 했을지라도 그 가치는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. 십만 원짜리 수표는 항상 십만 원짜리 수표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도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여러 번 바닥에 떨어지고 밟히며 더러워지는 일이 있습니다. 실패라는 이름으로 또는 패배라는 이름으로 겪게 되는 그 아픔들, 그런 아픔을 겪게 되면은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평가절하를 합니다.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당신이 실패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당신의 가치는 여전하다는 것입니다. 마구 구겨지고 짓밟혀도 여전히 자신의 가치를 지닌 이 수표처럼 말입니다.